자, 이번에는 바디를 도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도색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야외로 나와서 영상을 어, 찍어 봤습니다. 바디를 처음에 사면 이렇게 투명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투명인데 안쪽에 색을 칠함으로써 이제 밖에 나타나는 그런 방식이고요. 자, 일단 뜯겠습니다. 여기 보이시, 보시면 여기 선이 있어요. 일단 선 따라 일단 커팅을 해줍니다. 커팅. 일차적인 커팅. 커팅을 해주고, 그 다음에 요거를 어, 한번 싹 씻을 거예요. 안에 내부를 비누로 안에 기름기 같은 게 묻어 있을 수 있으니까 싹 씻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잘라 볼게요. 자, 앞부분에 아주 작은 요 뭐 윙, 윙이라고 좀 뭐 신기한데 하여튼 프론트 윙이 조그만하게 있습니다. 이것도 자르겠습니다. 이것도 굴곡이 엄청난데, 어, 주고, <clears throat> 자, 요거는 차 앞부분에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면 요렇게, 예, 잘 안 보이는데 보여드리면 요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고요. 뚜껑 이런 식으로 접히겠죠. 자, 리머를 이용해서 여기 구멍을 뚫을게요. 구멍을 구멍을 예, 여기 이게 펜으로 일단 일 차적으로 이 정도.
자, 커팅을 다 했습니다. 했고, 자, 씌워 보겠습니다. 자, 씌워 가지고 바디핀을 꽂으면, 예, 투명 상태에서 요런 식의, 어, 요런 식의 모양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응? 이런 식으로. 자, 이제 도색을 해볼게요. 도색을 하려면 이 안쪽 면에 도색을 하는데 여기를, 어, 기름기를 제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를 한번 깨끗이 씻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디 안에 그, 어, 다 시-, 세척을 했고요. 자, 준비가 됐습니다. 준비가 됐고, 어, 제가 오랜만에 도색을 해서 잘 몰랐는데, 에, 최근에 보니까 바디 마스킹하는 이런 제품이 있더라고요. 자, 이걸 이용해서 한번, 어, 바디 마스킹을 해 보겠습니다. 우선, 우선 안에 창문부터 붙일게요. 창문은 안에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가 있더라고요. 제가 붙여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어, 열어볼, 뜯어볼게요. 페인팅 마스크 처음 써보는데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어렵게 스티커를, 어, 붙였습니다. 이 곡면에 붙이는데 너무 힘들었는데, 자, 지금부터 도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다 됐고요. 제가 요거를 한번 얇게 칠하고 이 색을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제 겉에 파랑색, 그 다음에 짧은 줄 흰색, 이제 나머지는 붉은색으로 할 겁니다. 일단 요거를 먼저 뿌릴게요. 살짝 한번 뿌리고, 그 다음에 건조되면 두 번 뿌리고, 자, 두 번째 다시 뿌리겠습니다. 어, 방향을, 자, 여기 얇은 요 부분을 일단 떼겠습니다. 여기를 여기를 떼고 이 부분에, 부분에다가 흰색을 칠할 거예요. 흰색을.
자, 이번에는 안쪽에 여기 라인을 뗐거든요. 여기다가 흰색을 칠하겠습니다. 연습하고. 자, 자, 이번에는 이제 여기 다 띄고요. 띄고 마무리. 어, 색깔이 안 보이는데? 어, 빨간색입니다. 빨간색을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돼야 될 텐데. 아, 연습. 음. 되겠습니다. 도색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일, 제일 이제, 이제 긴장되는 순간이죠. 긴장되는 순간. 이제 도색을, 어, 어, 잡을 데가 없는데. 어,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맞췄습니다. 여기 <laughs> 많이 망쳤죠. 여기를 이제 비닐 뜯겠습니다. 비닐. 제일 기분 좋은 순간이죠. 자, 뜯으면은 새 것처럼 되겠죠. 자, 비닐을 뗐습니다. 반짝반짝한 게. 이제 여기 창틀을 이제 뜯고 차에 얹어 볼게요. 자, 드디어 창문까지 다 뜯었고요. 투명한 거 보이시죠? 뜯었고 이제 바디 씌워 볼게요. 여기 지금 자, 걸, 볼트 걸려갖고 일단 막고, 이게 볼트 걸려요. 이게 페인팅이 아직 덜 말랐는데 시작 되겠나? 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보이시죠? 자, 이래갖고 이제 여러분, 어, 서킷에서, 서킷에서 한번 주행하는 모습을, 어, 영상을 한번, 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